사장님도 꽃다발 증정 위해서 단상 위로 나와주시죠. 네, 지금 단상에 일렬로 서 계신 이분들이 2015년 핀테크 유공자 대표들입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표창장 핀테크 홍보대사 임시완. 귀하는 핀테크 생태계 활성화 및 핀테크 산업 육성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. 2015년 11월 23일 금융위원회 위원장 임종용 대독. 축하드립니다. 꽃다발과 공로패 전달 이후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네. 꽤 오랜 시간 동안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게 굉장히 어색할 것 같기도 한데요. <laughs> 자, 이 정도면은 사진 기자님들 되신 것 같은데요. 네, 세 분 고맙습니다. 자, 이어서 표창장 감독 장재혁. 장재혁 감독님, 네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역시 꽃다발과 공로패 전달이 있고요.